기분 안 좋아? <laughs> 우리 여보 최고.
어쨌든 결혼식 성공.
한번 집에서 해먹자.
해줄 거야?
나 신성호는 이렇게 해.
나 신성호는
아이, 요리해준다고 빨리 선서하라고.
내년 12월 24일, 25일 양식을 해주겠습니다.
내년 12월 25일?
24일, 25일.
그러니까 걔는 울만한데 너는 왜 울었냐고.
비밀인데요?
진짜 싫어.
진짜?
아니.
뭐야, 왜 저래?
<laughs> 아, 싫어.
하나만 해.
하나만 못해. 근데 하트가 뭐야?
보이긴 해.
약간 어긋났네, 하트가. 어긋난 사랑이었다, 너네 둘은. 좀 매워. 하나 더 먹을래?
걔는 안 매워?
어. 이거 순한 맛이야.
유서도 만나고 왔잖아. <laughs> 유서 뭐 하나 다 만들었어? 보고 싶었어.
기다려봐, 나 이거 좀 하고.
그거 나 화장실 가야 돼.
뭐야, 왜 저래?
뺨, 뺨.
완전.
왜? 내 건 두 개야?
일로 와봐.
내 거 두 개야? 나 두 개 주는 거야?
가서서 아니? 근데 뭔데?
다 똑같은 양이야?
응. 다 왔어, 형 거. 형이 사오라고 시켰잖아.
시킨 건 아니고 부탁한 거지.
짠.
이게 뭐야? 와, 이런 것도 해줘?
응.
각인이야?
응.
보이냐?
나랑 커플이야.
이게 My Love JS라고 적혀있어.
전달 완료.
와, My love, My love.
고마워, 여보. 뭐 영상?
원래 해파리들 더 예쁘게 했었는데.
여기 와봤어?
어.
누구랑?
원래 친구랑 왔다고 했잖아, 저번에.
남자?
아, 왜 궁금하세요?
여자? 남자, 여자.
왜 궁금하실까?
왜 이렇게 빨개? 맞아? 나 엄청 빨개져.
네, 진짜 빨개.
내가 엄청 빨개졌다가 어느 한두 치 볼뽀뽀 한번 하고 다 끝냅시다. 어떠세요? 내가 봐드릴게요.
공공장소에서 이래도 돼?
그러니까 아무도 안 봐. 지금 빨리 해야 돼.
다가와서 내 품에 안기는 그대를 항상 웃게 하고 싶어요. 그대 어떤 하루도 내게 기대 쉴 수 있길 바래요. 그대가 있는 곳 언제 어디든 함께 할게요. 어떤 순간이 와도 내 곁에서 항상 웃을 수 있게 내가 이렇게 약속할게요.
난 내가 좋아하는 사람.
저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.
왜?
나는 뭐, 이건 좀 <laughs> 다른 얘기긴 한데, 저는 약간, 그놈이 그놈이고. <laughs> 손 내려! 약간, 제 마인드가 약간 있다면, 연애에 대해서 그렇게 큰 기대를 갖지 않거든요. 그래서, 이놈이 이놈이고 저놈이 저놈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어서, 이왕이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는 게 낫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아, 그렇구나. 뭐라고요? 다시 한번 말해주시겠어요? 마이크 음성이 제대로 안 들어가가지고.
아니요, 잘 들어갔어요.
어때?
좀, 하트 맞아? 예쁘다. 진짜 고마워.
그게 더 기분 나빠.
진짜 고마워.
난 너랑 절대 안 헤어질 거야. 네 카드, 네 집, 너희 집엔 망치.
넌 절대 못 헤어져.
봤어 이거?
봤어. 내가 제일 먼저 봤어.
왜 말을 안 해줬어?
어? 있다고 있어가지고. 응? 아니 근데
왜? 주워 내놔.
아 잠깐만.
10만원 이용권이야?
아니야. 집 앞 카페 가서 지금 마실 음료수 사오기.
와.
참고로 내가
저는 식혜요.
식혜요?
그저께 먹었던 식혜요.
어디 갔어? 저기.
저기 앞에요. 다녀오세요.
네, 이거 건들지 마세요. 다 찍히고 있어요.
갔다 오세요.
<laughs> 뒤지는 거예요, 진짜. 이거 막 뒤져가지고 다 보지 마세요.
잠깐 녹화 끊을게요.
끊으면 안 되죠. 제 딱 기다리세요.
낭치. 추워, 패딩. 성호.
아, 패딩 입었어.
패딩 안 입었는데.
뭐야? 이거 자꾸 놓고 다니지 마. 맨날 하긴 한다.
이거 내 손에?
응.
아, 말이 돼?
<laughs> 좀 그래?
아, 네 말이 돼? 나 안 씻어?
다시 차고 나와. 장난이야. 뚝박임.
예물 알아, 예물? 결혼할 때 예물 아냐고.
결혼할래?
돈 많아?
어?
돈 많아?
노력해볼게.
차 있어?
너도 없는데 무슨 차야? 차는 뽑아볼게.
안티에이징.
진짜 우리가 그때 막
그런가? 난 나이 신경 안 쓰는데. 나이 신경 안 쓰는데.
너?
막 근데 우리 말 이렇게 잘 통하는 거 나이대가 비슷할 것
내가 47살이라고 생각해.
이 얼굴에?
같다고.
응. 괜춘.
이랬거든.
만날 수 있어.
너가 좋아하는 사람 못 만나본 경험?
그냥 만나지도 못한 적은 있어.
연예인 말고.
<laughs> 그러니까.
누군데? 나한테만 귓속말로 얘기해봐.
꺼져!
그래서 모르겠어.
사진 찍고 싶어.
그냥
갖고 올까?
아, 귀찮은데?
아니, 핸드폰으로 찍을래?
핸드폰 있어?
궁금한 사람한테 하는 게 나을지.
지금 발 찍는 거야?
응.
뭐야, 지금
우리 발 발 패티시 있어.
변태야?
오늘부터 1일차 뭐야.
다음은 여보가 한번 적어볼까요? 적는 건 제가 다 적었어요.
아니, 여보가 한번 얘기해볼까요? 여보, 나 근데 너무 불편한데. 여기 각져 있어.
그 허리를 피세요. 기대지 말고. 아니, <laughs> 허리를 피고 앉으시라고요.
너무 아파.
어디 기대요. 아, 됐다. 아니, 허리를 피라고.
다들 왜 나갔지?
우리도 나가자. 우리 다들 우리 피해.
아, 그런 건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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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네.
뽀뽀하자며.
어?
뽀뽀하자 그런 거 아니야?
아닌데? 그러면 그건 어때?
좋아. <laughs> 침을 뱉네.
나 앞머리 정리줘.
各位乘客，航機即將降落，請各位保留喺座位並將安全帶扣好，同時請暫停使用洗手間。多謝各位合作。Ladies and gentlemen, we are touching down shortly. Please remain seated with your seatbelt fastened. Please refrain from using the lavatories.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. 各位旅客，航机很快就会抵达，请保留在座位并将安全带系好，同时请暂停使用洗手间。
뽀뽀할래?
이게 일상.
큐 뽀뽀할래? 뽀뽀할래?
싫어요. 양치했어?
했는데 그렇게 맛있어.
아니, 우리 이거 형한테 빌릴래?
아, 이거를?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
확실하게 얘기해.
좋아. 좋아.
빌릴까?
그럴까? 물어보자 일단.
일로 와봐. 귀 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빨리 와봐. 빨리 가까이 와봐.
또 트름하는 줄 알았네. 아니에요, 성호 트름한 적 없어요. 다 제 망상이고 허언입니다.
저도 압니다. 허언증 씨.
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
이거 찍은 거 봤어? 우리 어디 갔어?
뭐?
사진 찍어.
못 봤어.
찍어달라고?
네.
여기서 사진 찍으면 잘 나오더라고.
찍어드릴게요. 아, 너무 차가운데 이거? <laughs> 자, 조금 더 붙으세요. 네, 찍어요.
어? 세면 마음에 들어?
어, 난 마음에 들어.
다행이네. 나도 마음에 들어.
안 물어봤어.
오빠네. 야, 나랑 뽀뽀하면 그 베이징 덕에 뭐 이상한 산사나무 열매에 밑에 빵 깔려 있고 그 위에 캐비어가 올라와 있거든. 뒤에 조심, 뒤에 조심. 그게 무슨 맛이라 그랬죠, 제가? 아이돌 샌드위치 맛.
아이돌 샌드위치 맛.
오, 맛있겠다. 바삭해? 베이징도?
아니, 안 바삭해. 그 맛도 안 나. 그냥 딸기잼 맛밖에 안 나.
에?
다리가 너무 저려 이제.
왜 너만 저릴까?
너는 자리가 많고 나는 좁잖아. 그리고 다리 길이 차이가 엄청난데 너랑 나랑. 거의 두 배는 나잖아. <laughs> 다리 길이 차이가.
그게 돼?
어? 너랑 나랑 키 차이가 1.5배인데.
형 옷이야 이거 두 개 다?
아니.
<laughs> 밑에도 한번 물어볼게 가서.
물어봐. 난 괜찮아. 난 안, 또 안 입어.
아니, 형준이 형 빨리 가서 취조해.
<laughs> 입어 빨리. 이게 맞아? 이 비효율적인?
야, 효율적으로 살 거면 연애하면 안 되지.
손 줘. 손. 이 손 이렇게 잡아 보통? 반대로 줘. 좋지 않아.
안 들어가고 싶다.
불 끌래?
불 꺼.
자게.
아, 진짜 자.
30분만 자게.
피곤해?
아니.
하지 마. 가.
얼굴 좀 보게.
진짜 귀엽다.
완벽에 가까웠다.
왜 이렇게 잘해주세요?
야, 이 바보야. 내가 선생님이고 너 학생이니까 당연하지, 잘해주는 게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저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되죠?
뭐든지 물어봐.
컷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